이백억 자산설 송가인 사실 마이너스 통장, 블랙하트 열애 고백에 안성훈 의심까지. 가수 송가인이 절친 안성훈과의 우정을 과시한 가운데 과거 연애사와 수입을 공개했다. 팔 일 방송한 케이비에스 이티비 불후의 명곡에는 가수 심수봉과 송가인이 출연했다. 이날 나태주는 송가인에게 대중의 궁금증이다. 항상 어디 갈 때마다 송가인 얼마나 벌었을까 한다. 궁금하다. 도대체 이렇게 활동 열심히 하는데 대체 얼마나 벌고 돈 관리 누가 할까라며 궁금증을 쏟아부었다. 이에 신동엽은 그런 걸 방송에서 묻는 게 사실 큰 신뢰가 될 수 있는데 다음부터는 하지 말고 오늘 마지막으로 해라. 시원하게 말씀해달라고 부추겨 웃음을 자아냈다. 나태주는 외제차로 비교하면 몇 대 살 정도냐라고 추가 질문을 던졌지만 신동엽은 뭉뚱그리지 말고 얼마 있다고 말해라 라고 입을 막았다. 이에 송가인은 재정관리는 제가 하고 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마이너스 통장이다라고 전했다. 또한 송가인은 안성훈과의 끈끈한 우정을 밝혔다. 송가인은 저희는 어렸을 때부터 무명 시절부터 같이 노래를 시작했다. 같이 버스 타고 다니고 김밥 먹고 행사 다니고 했다며 제가 성훈이 메이크업도 해줬다고 이야기했다. 이어 그렇게 같이 다니니 마음이 남다르다. 항상 아픈 손가락에 짠한 동생이다. 근데 지금 잘 돼서 너무 좋다고 이야기했다. 이에 안성훈은 제가 어머니와 장사를 했었는데 누나가 미스트롯 경연에 나갔다. 엄마랑 응원하고 있다고 몇 년 만에 전화를 했었다. 그랬더니 누나가 이게 잘 되면 남자 버전도 나올 것 같다고 도전하라고 해서 그때부터 문 닫고 연습했다고 이야기했다. 근데 정말 조금 후에 남자 버전 오디션 공고가 뜨더라라고 전한 안성훈은 누나에게 도움받고 경연을 치렀다며 고마움을 표했다. 안성훈과 함께 미스터트롯에 나갔던 나태주는 가인 선배가 직접 영상통화로 응원 메시지로 연락했더라. 깜짝 놀랐다고 당시를 회상했다. 이찬원은 여긴 직장부고 전 신동부였다. 신동부에도 그 소문이 들렸다. 안성훈과 송가인이 영상통화를 했다더라. 그때 송가인 정말 최고였다. 그래서 둘이 무슨 사이냐고 묻 남성들의 질투를 샀다고 밝혔다. 이어 안성훈은 궁금한 게 더 있다. 물어본 적 없는데 누나랑 십삼 년 알고 지냈다.
근데 그간 남자친구가 있다는 이야기 들은 적 없다. 저에게 숨겼던 건지 없었던 건지 뭐냐라고 물었다. 송가인은 내가 모를 때 다 했다. 너만 모른다. 그렇게 친하게 지냈는데 고 시원한 돌직구를 날렸다. 다 그렇게 했다. 몰래 몰래 다라고 강조한 송가인은 성훈이도 연애하는 거 본 적 없고 모태솔로로 알고 있다고 이야기했다. 이에 이찬원은 남자 트로트 가수 사이에서 안성훈이 모태솔로는 정설이다라고 거들었다. 이. 송가인 삼천만 원 우승 상금 아쉬움 토로해 지날수록 억 단위더라. 미스쓰리랑. 이월 십이일 방송되는 미스쓰리랑은 도장 깨기 오 탄 가인이어라 특집으로 꾸며진다. 미스트롯 초대 진, 진, 송가인을 필두로 슈퍼맘 정미애, 눈웃음 여신 정다경, 원조 황금 막내 김희진이 출격한다. 도장 깨기 특집 사연 속 무승에 빠진 탑 칠 위 송가인 사단을 꺾고 첫 승을 거머쥘 수 있을지 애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특히 이날 방송에는 미스트롯 시즌 일 진, 진, 송가인을 시작으로 시즌 이 진, 진, 양지은과 시즌 삼 진, 진, 정서주 그리고 미스터트롯 시즌 이 진, 진, 안성훈에 이르기까지 사상 최초로 사 대 진, 진, 이 한자리에 모여 이목을 집중시킨다. 트롯 신드롬을 일으킨 사 대 천왕이 미스쓰리랑을 통해 모두 뭉친 것. 매 순간이 하이라이트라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특별한 진, 진, 들의 무대가 수요일 밤 안방을 압도할 것으로 보인다. 이런 가운데 미스 미스터 트롯 격대진, 진, 들의 우승 상금 토크가 펼쳐진다. 그중 우승 상금으로 삼천만 원을 받았다고 알려진 송가인은 해가 지날수록 상금이 억 단위가 되더라. 엄청 속상했다 라며 아쉬움을 토로했다고 전해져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뜨겁게 자극한다. 한편 미스쓰리랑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현장 방청단을 모집 중이다. 오는 이월 이십육일 수까지 모집이 진행되며 당첨자에 한해 삼월 오일 수 진행되는 미스쓰리랑 녹화에 방청 참여할 수 있다. 삼 고 서희원 블랙하트 구준엽. 눈물도 안 말랐는데 황소비와 법정 싸움 불가피 테니스. 가수 구준엽 오십육, 이 아내인 대만 배우 서희원 쉬시위안 사십팔의 전 남편인 사업가 왕소비 광샤오페이 사십이 가 법정 싸움이 불가피하다는 전문가 의견이 나왔다.
대만 매체 이투데이는 변호사의 말을 빌어 서희원의 유산은 구준엽과 두 자녀가 상속받아야 한다는 것에는 이견이 없다. 서희원이 두 자녀의 유일한 친권자이자 양육권자라며 다만 서희원이 사망한 이후 법에 따라 법적 대리인은 왕소비다. 만약 서희원의 어머니가 두 자녀의 권리를 두고 싸우고 싶다면 왕소비의 행동과 상황을 근거로 두 자녀가 성인이 될 때까지 왕소비의 친권을 중단하도록 법원에 신청해야 한다고 운을 뗐다. 이어 왕소비가 두 자녀의 법적 대리인인 탓에 서희원의 유산 상속이 합의에 도달할 수 있을지 의문이다. 현재로서는 협상의 희망이 없을 가능성이 높고 상속 분쟁은 앞으로 법원을 통해 해결해야 할 수 있다고 전망했다. 다만 해당 변호사는 서희원과 왕소비가 생전 위자료 소송을 진행했던 만큼 해당 재판 결과에 따라 상속 부분에 있어 조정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봤다. 또 서희원의 부동산 재산의 경우 더욱 합의가 까다로울 수 있다고 봤다. 변호사는 서희원의 유산 배분 관련 가장 중요한 인물로 서희원의 어머니를 꼽으며 두 자녀가 성인이 될 때까지 왕소비의 친권 정지를 요청할 권리가 있다. 서희원 어머니는 아이들에게 가장 좋은 상황을 고려하고 법적 권리를 행사하는 것이라면서도 다만 왕소비는 친권이 정지됐지만 법원에 친권 회복을 요청할 권리가 있기 때문에 양측 간의 법적 싸움은 여전히 진행 중이라고 했다. 앞서 한 네티즌은 왕소비와 그의 어머니 장난이 일억 사천이백만 달러, 한화 약 이천억 원의 빚을 지고 있고 친척 명의로 대만의 신탁을 설립해 돈을 은닉하고 세탁하는 도구로 사용했다고 폭로. 세간의 놀라움을 자아낸 바 있다. 구준엽은 서희원의 전 남편인 왕소비로부터 서희원의 가족과 두 자녀를 지키겠다고 선포했다. 구준엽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유산은 생전 희원이가 사랑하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 피땀 흘려 모아놓은 것이기에 저에 대한 권한은 장모님께 모두 드릴 생각이라고 밝혔다. 더불어 아이들의 권한은 나쁜 사람들이 손대지 못하도록 변호사를 통해 자녀들이 성인이 될 때까지 보호해주도록 법적인 조처를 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구준엽은 또 왕소비와 그 가족의 행태를 저격하며 크나큰 상실의 아픔과 애도의 시간이 지나가기도 전에 악마 같은 사람들이 우리 가족들과 저의 사랑을 매도하기 시작했다며 어떤 이는 슬픈 척 비를 맞으며 돌아다니고 또 다른 이들은 우리 가족에게 흠집을 내려고 보험과 비용에 대한 가짜뉴스를 만들어 상처를 주고 있다고 했다.
왕소비는 서희원의 사망 소식을 듣고 귀국한 지난 삼 일 취재진 보란 듯 우산 없이 비 내리는 밤길을 걷는 모습이 포착된 바 있다. 또 일본에서 진행된 장례 비용과 대만으로 이동을 위해 사용된 전세기를 왕소비의 어머니가 부담했다는 가짜뉴스가 퍼지기도 했다. 이에 왕소비와 그의 어머니 장난은 웨이보와 틱톡 등 중국 에스엔에스의 계정 삭제 조치를 당하며 무기한 퇴출됐다. 서희원은 춘절을 맞아 가족과 함께 일본 여행을 하던 중 독감으로 인한 급성 폐렴으로 지난 이 일 사망했다. 서희원은 일본에서 화장 장례를 치렀으며 고인의 유산은 약 육억 위안 천이백억 원 규모로 알려졌다. 서희원은 이천십일 년 왕소비와 결혼해 슬하에 일남 일녀를 뒀으나 결혼 십 년 만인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혼했다. 이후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 팔 일 구준엽과 결혼했다. 사. 황정음과 구 년 공개연애 김용준 결락노. 미련 없이 이별, 돌싱포맨, 전일야화. 지난 십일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신발 벗고 돌싱포맨에서는 정영주, 정겨운, 에스지워너비 김용준이 출연해 이야기를 나눴다. 이날 김용준은 과거 오랜 시간 공개 연애를 했던 것을 언급하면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제가 결혼을 했거나 아니면 이혼을 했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신다고 했다. 이에 이상민은 용준이가 느낌상 유부남 같다. 육아에 지친 아빠 같은 느낌이 있다고 했고, 김준호 역시 새거 느낌은 없다고 거들었다. 탁재훈은 김용준에게 뭐가 모자라서 아직 혼자야? 하자가 있어 라고 놀렸고, 이를 들은 정영주는 여자 입장에서 김용준이 묘한 안정감이 있다. 그래서 오해를 하는 것 같다고 감쌌다. 이상민은 김용준에게 전 연인과 친구로 지낼 수 있느냐고 궁금해했고, 김용준은 그렇게 지내는 사람은 없다. 그런데 상황이 된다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하다. 마음은 열려 있는데 한 번도 그렇게 지내본 적은 없다고 했다. 이에 이상민은 용준이는 상대가 진짜 싫어질 때까지 사귀다가 헤어지는 편이지 라고 물었고, 김용준은 잠시 한숨을 쉬더니 맞다. 약간 그렇다. 정말 깨끗하게. 미련 없이 라면서 웃었다. 그러자 정영주는 우리가 너무 많은 정보를 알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말해 큰 웃음을 줬다.
또 이상민은 김용준에게 더 이상 공개 연애는 없고 폐쇄형 연애를 하겠다고 라고 물었고 김용준은 그 이미지가 강하게 남은 것 같다. 연애를 하게 되면 결혼 전까지는 공개를 안 하고 싶다. 다음 만날 분에게 예의도 아닌 것 같다고 했다. 김용준의 말에 이상민은 공개 연애를 하면 헤어지고 나면 이혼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다고 공감했다. 김용준은 스킨십의 보수적인 모습도 보였다. 김용준은 사귀기 전에 뽀뽀를 하지 않는다고 말하면서 사귀기 전부터 스킨십을 하면 환상이 깨지더라. 손잡는 정도는 가능한데 그 이상은 안 한다고 했다. 이어 그렇다고 사귀기 전에 키스를 안 해본 건 아니다. 근데 정석으로 시작된 관계랑 끝이 달랐다고 솔직하게 말했고 이를 들은 이상민은 결혼을 신비롭게 생각하는 것 같다. 이런 분들이 결혼하면 이혼을 한다고 돌직구를 던져 웃음을 줬다.